제주의 하루는 누군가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는 축제의 현장에서, 누군가는 마을의 길모퉁이에서, 또 누군가는 아이의 마음을 돌보며 오늘도 제주의 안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주시민 50만 명이 함께 만들어가는 변화, 이것은 자원봉사의 이야기입니다. 제주에는 이제 자원봉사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축제의 즐거움 뒤에는 함께 땀 흘린 시민들이 있고, 안녕 제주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봉사자들의 이야기가 콘텐츠가 되어 새로운 참여를 이끌어냅니다. 청소년들은 자신의 캐릭터로 나눔을 이야기하고, 명예의 전당 반짝반짝 작은 손에서는 누군가의 조용한 실천이 빛이 되어 다른 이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렇게 자원봉사는 이제 제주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배움은 변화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기본 교육에서부터 재난 회복, 시민 역량 강화, 전문 교육까지 함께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나의 봉사 이야기를 오디오로 기록하며 배우는 시민에서 함께 가르치고 이끄는 시민으로 성장했습니다. 변화는 시민의 손에서 시작됩니다. 문제를 발견하고 직접 해결에 나선 시민들, 길가의 담배꽁초를 줍는 일, 쓰레기 없는 축제를 만드는 일, 마을의 안전을 지키는 일, 이 작은 손길들이 모여 제주의 바다를 깨끗하게, 마을을 더 안전하게, 그리고 공동체를 더 따뜻하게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제주의 자원봉사는 늘 새로운 길을 엽니다. 4.3길을 걸으며 역사를 배우고 나눔의 이야기를 스스로 전하는 길 투어, 쓰레기를 줍는 대신 쓰레기가 생기지 않는 문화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상상력으로 새로운 봉사를 실험하고 변화에 주저하지 않는 시민이 제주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주에서는 안부를 묻는 일도 자원봉사입니다. 명절마다 이어지는 이웃사랑 안부 묻기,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께 전하는 따뜻한 식사와 수박 한 조각까지 그 속엔 제주시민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함께 웃음 자원봉사 만남축제. 시민의 마음이 모일 때 제주의 공동체는 더 따뜻해집니다. 안녕이 이어지는 도시, 제주는 지금 자원봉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존중과 즐거움, 책임과 안심, 그리고 기회. 제주 시민의 손이 이어온 5가지 가치가 오늘의 제주시를 만듭니다. 시민이 만드는 변화. 안녕이 이어지는 제주시. 제주시자원봉사센터는 그 여정을 함께합니다.